자, 이번에는 고등수학 평면좌표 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기본 문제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문제 5번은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 두 점 A -2, -3, B 3, 7에 대하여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 P와 외분하는 점 Q, 그리고 중점 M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걸 A라고 하고요. 자, 이걸 B라고 하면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한다는 것은 안에서 선분 AB를 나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나누는 B가 2대 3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AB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쪼개겠습니다. 각각은 이제 길이가 똑같게 이렇게 쪼갠다라고 하면 2대 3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점 P의 위치는 2대 3, 여기에 P가 있다. 이렇게 이것이 내분점 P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B점의 좌표가 3, 7입니다. 그러면 P점 XY 좌표는, 자, 먼저 X좌표는 X축이 평행하겠죠. 수평이겠죠. X축과 평행 방향을 이렇게 잘랐을 때, 자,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이것도 똑같이 등분이 되겠죠. 똑같이 등분이 됩니다. 그래서 P점 X좌표는 A점의 X좌표와 B점의 X좌표를 2대 3으로 나누는 거야. 근데 이 차이가 5죠. 마이너스 2, 3이니까 여기서까지 차이가 5입니다. 그럼 한 칸은 어떻게? 한 칸은 1이겠죠. 1씩 올라간다. 그래서 P점의 X좌표는 1씩 두 번 올라갔으니까 0이 되겠고요. 자, Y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Y좌표도 이렇게 수선을 그어보면 똑같이 5등분이 되겠죠. 5등분이 되는데 Y좌표의 길이가 마이너스 3부터 7까지니까 Y좌표의 길이가 10이 되죠. 그래서 그 10을 5등분 하니까 한 칸당 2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두 칸으로 올라가죠? 두 칸으로 올라가니까 여기에 대해서 Y좌표가 4만큼 플러스가 된다. 그럼 Y좌표는 1이다. 그래서 P점의 좌표는 0,1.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외분점. 외분점의 좌표 Q를 구할 건데요. 자, AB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대략적으로 그리는데 이번에는 외분점입니다. 자, 외분점은 왜 밖에서 선분 AB를 분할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밖이라 하면 자, A에 연장되는 요쪽 아니면 B에서 연장되는 요쪽 둘 중에 한 군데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2대 3이니까 자, 여기서 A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A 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요 AB의 길이 있죠. 이 AB의 길이만큼 똑같이 지금 이제 공간상의 제약 때문에 좀 작게 했는데 일단 요거 똑같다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똑같게 하면 여기에 Q점이 있다. 왜? 자, A에서 출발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2대 3으로 밖에서 분할하는 점이다. Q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Q점의 좌표도 우리가 이제 앞에서 P점의 좌표를 구했던 것처럼 도형을 이용해서 간단한 그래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고요. B점의 좌표가 3, 7이지. 7이다. 그러면 선분 AB는 자, 이렇게 올라가면 X좌표가 5만큼 증가하고요. 이렇게 가면 X좌표가 5만큼 감소하죠. 5만큼 감소하는데 5만큼 감소하는 것이 한 번, 두 번 더 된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X좌표가 총 10만큼 감소를 한다. 그럼 Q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Y좌표도 보시면 자, B에서 A까지 7에서 마이너스 3까지 Y좌표가 10만큼 감소를 했습니다. 10만큼 감소를 했는데 이것이 어떻게? 두 번 더 내려가죠. 그러면 10만큼 10, 10. 여기서부터 총 20이 내려가겠네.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3에서 20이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23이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Q점의 좌표까지 이제 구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선분 AB의 중점 M의 좌표를 구하겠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것도 여기 A가 있고요. 자, B가 있으면 중점은 가운데 있는 거죠. 가운데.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다.
그러면 이것은 평균을 이용해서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이고 B가 3하고 7이 되니까 중점 X좌표는 AB의 X좌표의 평균이야. 평균은 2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3 하면 되겠고요. Y좌표는 Y좌표의 평균이 되겠습니다. 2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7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계산을 하면 중점 M은 2분의 1, 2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내분점과 외분점 그리고 중점을 구하는 방법을 그림을 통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이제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하는 방법도 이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자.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되죠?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굳이 지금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이 그래프를 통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하세요. 뭐 지금 할 이제 계산하는 공식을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은 시험 기간 때 되면 이제 웬만한 학생들은 다 하니까 그거는 이제 천천히 시험 기간에 임박해서 하셔도 괜찮다. 자, AB의 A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한다. 자, 그러면 내분점의 X좌표는 A에서 B로 가죠. 그럼 A의 X좌표와 그러면 자, A의 X좌표와 B의 X좌표를 순서대로 X좌표를 쓰시고요. 자, 밑에 2대 3으로 내분합니다. 내분은 플러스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분점 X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 두 개 더하겠습니다. 플러스죠? 두 개 더하면 자, 2 더하기 3분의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플러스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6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 그러면 내분점의 좌표는 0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내분점의 y좌표. Y좌표도 마찬가지 AB죠? A의 y좌표와 B의 y좌표를 순서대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3, 7. 자, 이 두 점의 y좌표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의 y좌표를 구하고자 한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 내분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2 더하기 3분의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곱하고 플러스 이렇게 곱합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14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9. 그래서 계산을 하면 1.
그래서 점 P의 y좌표는 1이다. 그럼 P점의 좌표는 0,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외분점의 좌표, 외분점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외분점. 자, 외분점도 마찬가지. 선분 AB죠? 순서대로 A점의 X좌표와 B점의 X좌표를 쓰시고요. 자, 2대 3으로 외분합니다. 2대 3으로 외분한다. 외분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다. 그러면 외분점의 X좌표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이번엔 빼기죠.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러면 2 빼기 3분의 이렇게 뺐죠? 그럼 이렇게 곱한 거 빼기 이렇게 곱한 거야. 이렇게 곱하면 6 빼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 해서 계산을 하시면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외분점의 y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A의 y좌표와 B의 y좌표 순서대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3, 7 그리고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의 y좌표를 구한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러면 2 빼기 3이 되고요. 자, 이렇게 뺐죠? 그러면 이렇게 곱한 거 빼기 이렇게 곱한 거야. 이렇게 곱하면 14 빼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9 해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23이 나온다. 그래서 외분점 Q의 좌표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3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점 M의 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점은 1대1이죠. 중점은 1대1입니다. 그래서 A점의 X좌표와 B점의 X좌표를 1대1로 내분하는 점이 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점의 X좌표는 자, 플러스 두 개 더하죠? 더하면 1 더하기 1분의 자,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이렇게 곱한 거 되겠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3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하면 2분의 1이 되고요. 자, 중점의 y좌표는 마찬가지 선분 AB니까 A점의 y좌표와 B점의 y좌표를 1대 1로 내분하는 점이 중점의 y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y좌표도 마찬가지. 자, 두 개 더하죠? 1 더하기 1분의. 자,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이렇게 곱한 겁니다. 이렇게 곱하면 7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계산하면 얼마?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점 M의 좌표는 2분의 1, 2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내분점과 외분점, 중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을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리고 공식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두 가지 다 같이 이제 익숙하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굳이 지금 시점에서 우선순위를 둔다면 먼저 그래프를 통해서 하는 방법을 익숙하게 하는 게 좋겠고요. 좀 모자라는 부분, 추가적인 부분은 학원에서 수업을 할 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